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이제 밤에 이렇게 잠깐 나왔어요. 네, 왜 나왔느냐? 밥을 이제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오늘은 뭘 먹을까요? 식당에서 먹는 게 아니라 사가지고 이제 집에서 먹으려고 합니다. 약간 이제 날씨가 쌀쌀해요. 바람이 많이 붑니다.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. 너무 춥네요. <laughs> 제 외출복 괜찮나요? 이건 제 외출복이에요. 진짜 이제 저녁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먹으세요. 여기 고깃집이 많어. 제가 삼겹살이라든가 소고기를 참 좋아해요. <laughs> 소고기도 좋아하고요. 돼지고기도 좋아하고요. 삼겹살을 제일 좋아해요. 맛있는 저녁 시간 되시고요. 그러면 이따가 오후 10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안녕.